아쿠아포레스트 조명은 라디온에다가 티 파이브에
엘이디 티 파이브에다가 엘이디 사이드바까지.
어, 엘이디 사이드 바까지 있는데 얘는 엘이디 사, 사이드 바 긴 거에다가 라디온만 있는데 이 두 개를 좀 달리 해 놓으신 이유가 있으신 걸까요?
아, 기본적으로 쟤는 수조가 이제 삼면 수조예요.
네. 아.
삼면 수조라서 이제 빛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뒤쪽 벽이 막혀 있어서 이제 반사돼서 조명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삼면 수조라서 이제 조명의 뒷벽에서 반사되는 조명이 없기 때문에 이제 얘는 좀 조명을 훨씬 더 세게 해주고.
네. 아. 이게 아쿠아포레스트나 제오빗의 차이 때문은 아니신 거죠?
예, 저거는 단지 저 수조의 아, 구조 때문에.
아, 그러면 이제 저도 되게 궁금해졌어요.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얘도 아크로가 잘 된단 말이에요?
그쵸?
얘 파값이 얼마인지도 궁금해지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그러면
네.
상중하로 한번 이것도 보겠습니다. 지금 중간 정도 삼분의 이 지점,
네. 네.
얘가 삼백오십, 육십, 이십, 칠십, 삼백 중반대 나오네요.
네. 네.
이 정도 삼백 중반. 아까 저쪽은, 저쪽은 오백 대 좀 나왔는데 확실히 좀 약하긴 하네.
네.
아, 그럼 최상단 얘는 더 높이 올라왔네요. 거의 수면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는데 얘는 근데 왜 이렇게 낮아요? 삼백?
얘는 지금 조명을 낮춰놨을 거예요.
아, 지금 저쪽보다 전반적으로 조명이 좀 낮아요?
네.
아, 좀 낮춰놓으셨구나. 중간이 이제 아까 삼백오십 나왔고 하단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요거, 요거는 딸기 맞죠?
그거 딸기 아니에요.
아, 이거 다, 다, 다 틀리네. 이게 근데 뭐예요? 이 딸기가 이쁜데?
아, 그거 요거 유씨 디벤도치라고 미국에서 온 종자입니다.
아, 이거 이쁘다.
예, 요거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자라기 시작했어요.
와, 지금 끝에 하얀 거 성장점이죠?
네.
이야, 이거 조명 보다가 또 이거, 이거 판매하시나요?
이거요?
<laughs>
이거 더 자라야 판매하죠, 이제.
와, 이거 이쁘다. 어, 이거 사, 산호상에 오시는 분들 요거 한번 좀 보세요. 요거 제오비스조에 이렇게 이제 이거 되게 이쁘다. 여기가 지금 위치가 삼백 정도.
네.
아, 삼백 정도인데 지금 발색도 되게 밝고 제오빗이라 그런가 보다.
지금 요 제오빗 수조가 질인산이 엄청 낮거든요.
네. 영, 그 우리가 말하는,
같은 아, 아포도 영이고 얘도 영이긴 한데 얘가 더, 더 질인산이 더 없는 영이에요.
네.
그러니까 얘는 아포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산호들이 다 소비할 거 소비하고 그렇게 해서 영이 나오는 수조인 반면에 지금 요 수조는 질인산이 약간 모자라는 영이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조명을 좀 줄여놨어요.
아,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딸기랑 느낌 비슷하면서 조금 더 과일 느낌 난다.
예. 그쵸. 예.
와.
아무튼 파측정하고다가 이제 딴 길로 샜는데 여기 중간 정도가 삼백, 삼백이에요. 얘 옆에가 사, 아, 얘도 여기도 삼백까지 나오고, 저거 딥시 아니에요?
네.
이거?
예.
딥시가 광량이 많이 필요 없나요?
예, 얘네는 보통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이백오십 나오네.
네.
딥시. 딥시 얘도, 얘도 딥시잖아요.
네. 요런, 요런 딥시 애들은 한 이백오십 정도면 충분해요.
와. 어, 그러니까 밑에도 여기 한 이백육십.
네.
아까 밑에는 저쪽이랑 비슷하네요.
네.
와, 이것도 딥시고.
네.
와. 자, 그러면은 이제 봤으니까 최상단이 아까 한 오백 나왔나요? 아닌가?
아까 여기 한 삼백오십? 사백?
아, 전체적으로 낮네.
네, 지금 낮게 해놨어요.
사백. 사백 정도 나오고, 네. 중간이 아까 여기가 한 삼백오십, 삼백, 어, 삼백오십.
네.
그러니까 사백, 삼백오십, 이백오십 뭐 이 정도 상중하로 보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물에 안 들어갔을 때 한번 볼게요. 궁금한데 몇이야 이거?
칠백, 팔백.
물에 잠기기 전에가 한 팔백까지 나오는데 구백까지 나오고, 물에 살짝 담가봐 주시겠어요? 물에 담그자마자 바로 오백오십으로 뚝 떨어져요. 이게 이게 물 때문에 이게 빛이 이렇게 가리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죠? 아, 그러면 이 조명 스케줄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요거요?
네.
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지금 강도가 지금 뭐 빨간색부터 해서 색깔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 라디온이 블루가 있고 프로가 있잖아요.
음. 음.
이건 뭐예요?
라디온 블루는 말 그대로 블루 쪽을 좀 강화시켜서 이제 모든 채널을 다 백 퍼센트로 놨을 때 에이비 플러스 스펙트럼이 나오게 만든 게 이제, 어, 블루 조명이고요.
네.
라디온 프로는 옛날 지쓰리, 지포하고 같은데 화이트가 되게 많이 들어간 조명이라 이제 화이트를 많이 쓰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제 프로로 가시는 게 맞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블루 추천드립니다.
네. 네. 아, 지금 얘는 블루인가요?
네.
아, 블루로 했을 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스펙트럼을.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브이랑 바이올렛이 구십, 로얄 블루, 청, 로얄 블루가 구십, 청록이 칠십, 뭐 석회 십, 레드 십, 쿨 화이트 육십.
음. 네.
아, 그리고 초록색으로 나와 있긴 한데, 그리고 레드가 이제 레드를 좀 낮춰 놓으셨네.
네. 네.
아무튼 요 정도 했을 때 일단 상단이 아까 한 오백, 최상단이 여기가 한 오백 나왔거든요.
네.
근데 얘는 지금 엘이디 보조등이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요렇게 세팅하려면은 아까 보여주셨던 세팅 요거,
네. 지금 한번 데모로 해볼게요.
네, 데모, 아, 데모로,
지금 요거를, 요거를 다 이렇게 풀로 때려버리면은 요게 이제
네,
라디온에서 말하는 에이비 플러스 조명이거든요.
아, 풀로 했을 때 에이비 플러스예요? 엄청 밝는데?
네, 요게 이제 에이비 플러스, 지금 요 같은 경우에 이제 풀로 했으니까 지금 한번 또 재보면은,
네. 오, 아, 이게 파측정이 있으니까 바로바로 잴 수 있어 좋네.
네,
네. 지금 요렇게 최상단 했을 때 풀 했을 때 몇이야? 지금 중간보다 조금 삼분의 이 지점이 칠백, 육백, 육백팔십까지 나오네요.
네, 네.
육백에서 칠백. 어. 아까 그럼 이렇게 했을 때 풀로 했을 때가 이제 옆에랑 좀 비슷하네요.
그쵸. 요게 지금 옆에랑 비슷한 상태예요.
아, 그러면 저렇게까지 하이브리드로 하지 않고 이렇게 세게 해도 칠백까지는 나오는데 중요한 건 위에서만 내리 찍는다.
네, 네, 네.
그 차이가 좀 있는 거죠?
그쵸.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조명에 대한 이야기는 요 정도로 하고 파, 파 측정에 대해서는 파 측정 그 파값에 따른 산호 요런 걸로 한번 좀 볼게요. 위치가 이제 어떻게 놓냐에 따라 다르니까.
지금, 지금 요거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상단에는 테노이스나 밀레 이제 요런 애들.
네. 상단에는 이제 tenuis 저런 거, tenuis나 mille 여기 있네.
네, 네,
tenuis나 mille 같은 애들은 이제 빛이 좀 강한 게 좋은 애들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중간 값에는
네. 중간값에는 이제 보통 일반 아크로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뭐죠 이거?
그것도 지금 여기 일반 아크로가 거의 없어서 <laughs> 다 테노이스예요.
그죠? 다 tenuis죠 이거. 그죠? 일단 이, 요거에 이어서 이제 뭐 산호 난이도별 종류도 한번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어, 일단 여기서 일단 한번 보면은 쟤는 뭐예요 이거? 이것도 이쁘네.
그거, 아, 그거 저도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얘 약간 라벤더 같아요.
네.
와, 쟤 요거 뭐예요 이거?
아, 그거, 그것도 저 미국에서 온, 어, 그 타이리 핑키더 베어인가?
와, 지금 제대로 지금 못 잡고 있는데 영상에서 이쁘다 이것도.
그것도 이제 미국에서 왔을 때 거의 죽어가다가 이제 좀 살아나기 시작하는.
요거 입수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그거요?
네.
입수된 지 한 오 개월, 육 개월?
아, 좀 되셨구나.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아래쪽에는 요런 딥시 같은 종류들.
네.
이제 조명 다시 원상태로 좀 바꿔놓고.
요거는 이제 블루.
아, 블루.
요게, 예.
블루만 해놓으신 거죠? 한번 볼게요.
네.
한번 요거 보면, 아, 이렇게 밑에는 다 네 개, 아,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 껐을 때 블루만 했을 때, 여기 블루만 했을 때 확실히 색깔이 이쁘네.
네. 그쵸.
이래서 이제 웬만하면 프로보다는 블루를 쓰는 게 이제 시각적으로 좀 예쁘니까 일반적인 수준을 말씀해 주셨고, 색깔이 확실히, 아이고, 산호 색깔이 확실히 다르네.
네.
와, 이게, 이게 아까 그거잖아요, 이쁜 거.
네.
야, 요거 오셔서 보시면 진짜 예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다 말았는데, 이제 하단에는 요런 딥씨류라든가 아니면은 쟤도 딥씨인가요?
네. 네.
야, 요거 빨간 딥씨 이쁘다. 요런 것도 이렇게 있고, 딥씨 종류나 아니면 엘피에스 종류 그렇게 이제 놓으시면 되고.
네.
얘는 뭐예요?
그거 마이크라클라도스.
어, 테니스예요?
아니요?
음.
마이크로클라도스 종이에요.
그냥 종류 자체가 마이크라 클라도스.
네.
엔드게임이 뭐였죠? 전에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죠?
엔드게임은 요거요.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와, 블루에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근데 이제 엔드게임도 있는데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이것도 이뻐요. 이게 약간 발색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중간은 좀 어둡고.
요거 원래 마이크라클라도스라서 보통 이제 핑크 레모네이드 계열인데, 지금 얘는 한 요쪽은 어두운 색깔 나오는 데는 지금 약간 안 좋은 상태고, 저 노란 쪽은 지금 예쁜 상태고 그래요.
네. 아. 아, 뭐, 근데 오히려 더 신기해 보여요. 어두운 것도 있고. 근데 폴립은 또 나왔어요. 상태가 안 좋다고 하셨는데.
네.
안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얘가 지금 원래는 이쪽이었다가 지금 돌아 이쪽으로 좀 바뀌고 있는 상태예요.
네. 와, 근데 이게 오히려 색깔이 여러 개가 나오니까 더 특이하고 이쁘다. 약간 좀 뭔가 좀비 느낌도 좀 나고 되게 예쁘네.
예. <laughs>
와, 얘, 얘는 테니스죠?
예, 걔도 tenuis예요.
얘도 지금 색깔이 올라오고 있네. 저 중간에 핑크핑크 한 게, 초록색에 핑크핑크 올라오는 게 되게 특, 특이해 보여.
예.
이게 또 이제 조명 보다가 산호가 예쁘니까 산호 소개라고 앉아있네. 이것도 털 봐. 얘 뭐예요?
그것도 tenuis예요.
테니스 털이 이렇게 나와요?
예.
우와, 뭐 이래? 이야, 이거 왜 얘, 얘, 예티? 뭐 예티 느낌도 좀 나고, 밀레, 밀레까지는 아니긴 한데, 밀레는 좀 더 길긴 하니까 밀레까지는 아닌데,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어, 얘 테, tenuis 중에도 이렇게 털이 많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와, 요런 거 갖다 놓으면 좋겠다. 요거 잘라서도 판매가 되나 이거?
아, 그럼요. 예.
우와. 아니 보니까 커팅기도 갖고 계시더라고요. 몰랐는데.
예.
이게 그 수입 개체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베이스 못 잘라가지고 그게 좀 애매하잖아요. 예전에 산호 사보면은 이제 좀 그랬는데 커팅기 있으니까 이제 자르시기도 편하시겠네.
네. 그쵸. 예.
와, 암튼 상단에는 아까 말씀하신 게 테누이스나 밀레 종류, 중간에는 이제 그 외에 일반 아크로들, 그리고 이제 하단에는 딥시류나 빛을 많이 안 봐도 되는 이제 엘피에스나, 여기 보니까 딥시가 많네.
네. 네. 음. 예, 아래쪽엔, 아래쪽엔 딥시가 많죠.
그런 애들 일단 그런 중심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산호가 예쁘다 보니까 딴소리를 해서 좀 마-, 길어졌는데 한번 쭉 보시죠.
그리고 이어서 다음 편에는 다음 편에는 요거 여기서 한번 보면 될까요? 여기 종류가 좀 여러 개가 있는데 난이도별 산호 종류, digitata 같은 게 일단 초반에 좀 쉽잖아요.
네. 네.
그런 건 좀 쉬운 건 요런 거 난이도 하급, 뭐 중급은 뭐가 있는지, 또 어려운 난이도의 산은 뭐가 있는지 그런 걸 한번 다음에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조명과 Par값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다음 편은 산호 난이도별 종류에 대해서 다시 좀 돌아볼게요.
음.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